자,
이거 차 뭐가 좋아?
아무거나 해.
어, 니 뭐 할 거야?
나는 오셀럿?
오셀럿이 없, 오셀럿?
패트리.
오케이.
어, 잠시만 있어봐. 오셀럿 차 찾고 있어. 오케이. 확인. 계속한다? 차 골랐지?
아,
레디.
준비했어.
오케이. 가자!
응? 야, 차가 변했는데?
<laughs> 가자!
야, 차가 다른, 변했는데?
가자! 가자!
야, 차가 변했어.
이게 얼마나 재밌는 건데.
얘 이거, 기억나. 얘 아까 전에 했던 그 선택창들은 다 뭐였어? 아까 전에 있던 그 선택창들, 선, 야, 아까 전에 있던 차들 뭐야?
좋았어, 가자. 좋았어, 가자.
그러면.
좋아, 가자. <laughs> 아, 이게 얼마나 재밌는데.
야, 페이크야?
야, 야, 잘 봐. 네가 아마, 네가 아마. <laughs>
후!
오케이, 넘어왔다. 어, 넘어왔다. 이거의 이름은 베럭스다.
아니, 왜 하필이면 트럭인데?
개꿀잼이잖아. 그게 더. 가자.
그런가? 아, 근데 아까 전에 있던 그, 그런 오셀롯은 어디 간 거야?
야, 베럭스로 이걸 한다고? 야, 베럭스로 이걸 한다고? 좋았어. 터지지 마! 제발! 어, 나이스.
터졌어. 뭐, 이거 왜 터진 거야?
엔진으로 떨어지면 터지지. 아싸. 레이스 개꿀잼 메타다. 야, 빨리 와. 야, 니가, 닌 이제부터 내가 얼마나 악랄한 놈인지 알게 될 거야.
흠.
오, 미친. 오, 미친. 오, 미친. 갈 수 있어. 간다, 간다. 오냐? 오고 있냐? 빨리 와, 임마.
아, 가고 있어.
나 니 때문에 여기서 지금 대기 타고 있잖아.
트럭이야, 트럭, 어?
존복 가고 있네. 어, 타이어 터졌어, 잠만. <laughs>
으악! 어! 으악!
잘 가고, 어, 좋았다. 야, 잠만, 타이어 터졌어. 아, 에바야. 리스폰 해야겠는데, 이거? 아니, <laughs> 브레이크 잡는 소리가.
이거 딱히 브레이크 잡아, 잡아야 되나?
아, 젠장! <laughs> 어긋났어. 아, 가야겠다.
루스키 왜 저래? 야, 너 설마?
가야겠다.
설마?
가야겠다. 아, 오케이. 소, 아, 감속이 있네. 자, 이거를. 아, 미친놈이!
가라!
아, 쓰레기!
<laughs>
야, 야, 이거 못 깨, 임마. 야, 야, 진정해. 이거 오늘 하루 안에 못 깨, 이거. 브레이크. 아, 잠만 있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진지하게 깨야 돼, 이거.
알았어, 먼저, 먼저, 먼저 가, 먼저.
어씨.
잘 가.
<laughs> 꺾었다가 요런 식으로. 어, 야, 야, 쳐줘, 야. 아니다.
어?
치지마, 치지마, 치지마.
쳐달라고?
아니, 치, 치면 조질 거야.
알겠습니다. 치겠습니다.
아, 진짜 깨기 직전이야.
스파르타!
Nice! Thank you!
야! 아! 아, 안 돼!
<laughs> 야.
안 돼!
야, 이거를 개구리가 캐리를 해버리네. 아, 아, 큰 그림이었니?
아, 노린 거야. 아유, 어, 큰 그림이었어.
어, 깼다. 어씨. 어, 깼다. 어, 찍었다. 야. <laughs> 야, 일로와. 야, 일로와.
아! 아, 내가 어, 도와줬는데, 어?
야, 야. 깨, 당하는! 나도. 야,
어? 이렇게 했으면 너 가는 거 막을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리스폰해. 야. 야, 리스폰해. 야. 이 자식이.
<laughs>
야, 리스폰해, 임마. 야, 뒤로도 못 가, 이거.
알 것 같아?
리스폰해, 빨랑.
<laughs> 야, 이거 가속력 붙여야 된다는 사람 누구야?
야, 어디까지 가냐?
이거 줄여야 되는데, 가속력?
어?
초록색에서 노란색으로 넘어갈 때 가속력 줄여야 돼.
아니, 그럼 당연히 줄여야지, 씨. 그럼 줄여야지, 임마.
니가, 니가 붙이라며.
아니, 근데, 근데 이거 어차피 그, 저거 턱 하나 넘어갈 때 덜컹 한번 안 하면은 떨가지거든. 그래가지고. 일반 가속!
이거 뭔가 떨어져.
오케이. 아, 이거 감 대충 잡았다. 방법을 찾았어. 각 잡아서 일반 가속 통! 그렇지. 브레이크. 여기서 다시 한번. 일반 가속 통! 제발! 어, 어. 좋았어. 마지막이다.
어.
좋았어. 마지막이다. 좋았어. 여기서 끼면 나는
너는?
어, 깼어. <laughs> 예!
아!
예! 자, 이제 방해를 해보러 올라가실까요?
아!
아, 아, 잠깐만.
그러게, 아까 전에 한 게 있지?
야, 아, 야, 못 올라가, 어차피, 임마. 여기 봐봐.
어, 넌 올라, 돌아갈 수 있어! 안 돼!
빨리 와. 야, 천천히 와봐. 올 수 있을지 모르겠다, 야. 어이씨. 야, 이것도. 야, 이것도. 야, 이걸.
야, 이것도, 야, 니 뛰었네. 어, 야, 좋아. 어, 좋아. 엄청나.
왜 저래?
대단해. 야, 좋아. 이런 개 같은 걸 만들어놨어. 제작자 아주 조져버릴 거야.
왜 성공했어?
어이씨. 어?
성공했어?
뭐?
성공했어? 아니, 못한 것 같네. 미안해.
아니, 왔는데? 아, 더러운 거 있다.
아, 왔어?
아, 미친.
아, 그렇구나. 트럭의 아픔 따위 내가 알바. 노란색 제발 들어가. 난 널 믿고 있어.
<laughs>
제발 들어가. 들어가. 안돼. 그러지 마. 안돼. 떨어지지 마. 안돼. 안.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할 수 있어.
아, 아, 떨어졌어.
너의 트럭을 믿어.
노란색 왔는데. 노란색에 노란색에서 아, 이런 트럭이 쓸모없는 새끼.
아, 노란색에서 감속을 해, 그럼. 아니야, 야, 그럼 너 영원히 못 깬다.
어, 나, 오.
저 더럽고 추악한 디귿자 구간. 여러분, 지티에이 파이브가 삼 인칭이 된다는 사실에 안심하세요. 그리고 감사하세요.
일 인칭으로 해볼까, 나도?
어이씨. 아니요, 아니요, 전혀 감사하지 않아요. 오케이, 반지름 그리기 성공. 아니, 야, 버스로 드리프트하고 있잖아. 어, 어, 뒷바퀴. 오케이, 좋았다. 맞게 마냐? 말이 없어. 맞게 마네. <laughs> 아니야, 난, 넌 할 수 있어. 난 믿어. 야, 근데, 근데, 결보라, 그거 빡게 만다고 너한테 달라지는 거 없어, 임마. 빨리 깨. 하, 씨, 깼다. 하, 씨. 하, 씨. 하, 씨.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희망을 가져봐. 그거 천천히 밀어봐. 천천히. 야, 내가 그 빨리 글로 가가지고 마중을 가야겠다, 야. <clears throat> 와, 더러운 거 나왔다.
와, 이걸 알피엠 갈려, 이거, 이걸 탄력받아서 올라간다고? 온다, 온다, 온다. 저기 있다. 넌 할 수 있어. <laughs> 어, 오씨. 찍었다. 좋았어. 아주 편, 아니! 야.
야, 딴 거야, 이건. 이건 나의 멘탈이 버티지 못해. 딴 거에. 저?
이십팔 분 만에 하나 깼네.